다희 콧물 흘렸다. 물고기가 다희를 물어?
예뻐요.
어.
다희 이거 사줄까?
천천히 천천히. 안녕.
남자들.
다희 아빠 봐봐. 다희 콧물 흘렸다. 콧물.
이거 한번 저기를 뭐 찬물을
아?
근데 여기 사람이 컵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.
그 다희 아빠 자리 어디야?
아빠 다 여기.
다희는?
다리는 여기.
그리고 나란히 앉아서 먹는 거야?
응.
물고기가 다희를 물어?
이거 이거 먹고.
네.
뼈.
어머니.
어때, 다희야?
어머니.
왜 이거?
옷을 몇 개째 입는 거야 지금?
다은이 때문이잖아.
다희 엄마 이뻐 지금?
나에게 줬대요.
결국 대답 안 해주고 가네.
타임이 살짝 엄마 젖소리, 타임이 살짝 엄마 젖소리.
그래서 엄마 예뻐 안 예뻐? 다희 엄마 예뻐?
얼굴. 네.
엄마 예뻐요?
예뻐요. 눈.
지금부터 정다희의 댄스 댄스 타임 있겠습니다. 시작!
아.
엉덩이 춤 춰줄 수 있나요?
아니요?
그럼 무슨 춤인가요, 이건?
<laughs>
오빠 이 정도면 되나? 내 덩인데?
어, 잘한다 다희.
아니, 무반주에 대단한 거 아니야?
아니 언제 언제 이런 걸 배워온 거야?
아, 엄청.
여기 두 개 여자보러. 두 개 여보고요.
모두 함께
여자.
일어서라고?
일어서.
그럼 아빠 일어서서 찍을게요.
할아버지 여자.
<laughs> 어우 잘한다 다희. 잘한다 다희. <laughs>
치워보겠습니다.
그게 오. 오. 어.
아빠, 지금 비행기 타야 돼가지고 누워, 아빠, 누워, 누워.
응? 슈. 이게 우리 거다.
이게 우리 거야. 다희 딸기
다이 그
아, 이게 녹차인가?
먹을래? 아니면 이거 먹을래?
다이 부족해.
알록 이거 먼저 먹어볼래? 새콤달콤할 거야.
아이, 다이 먹어.
할아버지 줄 거야?
응, 얼른 먹어.
아이고 예뻐. 어때 다희야? 최고야? 여기 채, 핸드폰 보면서 최고.
최고.
근데 기분 쪽에서 튀어가는 거 좋아해.
어, 잘, 잘 못 봤어.
이거
밥하느라. 다시 다른 데 한번 가보자.
응. 다희 레고 갖고 싶은 거 있어?
아니, 에이사.
어, 위에 가볼래?
엘사? 엘사가 있나봐요 위에. 어, 엘사 있다. <laughs> 엘사 있다.
그렇지. 이거 살까? 다희? 다희 이거 사줄까?
어.
아, 엘사를 고르네.
아니, 괜찮아, 이거.
저 너무 비싼데?
마음이 불편하다.
응? 다희야 쪽소리 내줘, 쪽소리.
갈게.
네, 가세요. 감사합니다.
할머니, 할머니.
그거 뭐야?
만들고 있는데 나 혼자서? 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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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하나 둘 셋.
천천히 천천히. 아우.
근데 나 이거 답이 잡고 있어.
어, 근데 승무원보다는 알았어.
나 이제 멈춰.
음. 다희 카메라 봐봐.
빨, 빨리 해줘.
손 흔들어줘. 아, 손 흔들어줘 여기. 다희도 안녕.
빨리. 엄마 돈 납고 좀 걸자.
왜 엄마만 걸어야 돼?
다, 다야, 다, 다 있잖아. 엄마도 있다. 그래, 우리 한 바퀴 돌고 여기.
다시 와서 앉을 거야?
응.
좋아. 어디 한 바퀴 돌아? 한 바퀴 꽤 긴데?
요, 됐다. 근데 됐다.
됐어, 이제 한 바퀴 돈 거야? <laughs>
나 이제 그제 어디다 또.
다희 얘기 <laughs> 저 멀리서.
저기 살았어, 저기. 아저씨 집 보여? 멀리? 그 옆에 보여? 나무.
남자들은 코기입니다. 여자들은 밥입니다. 남자들 한 명씩 고기 팝니다. 여자는 밥을 삽니다. 마야부, 마야부.